접속사가 있습니다. 시제란 어떤 사건이나 사실이 일어난 시간의 범위를 말합니다. 기본 시제에는 현재, 미래, 과거가 있습니다. 인칭이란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제삼자를 구별하는 말입니다. 두 개 이상일 때는 복수입니다.
사가 두
단어란 뜻을 가진 뜻을 지닌 낱말 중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구란 두 단어 이상이 모여 이루어진 말로 문장을 이루지 못합니다. 절이란 문장의 구성 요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입니다. 주어란 어, 동작을 행하는 주체, 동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관사, 전치사, 접속사가 있습니다.
를 말합니다.
문장의 구성 요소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는 품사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입니다.
명사나 대명사를
동사나 대명사를 대신하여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어, 형용사구와 부사구가 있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뭐죠?
형용사구란 형용사처럼 명, 아니, 명사를 꾸며줍니다. 부사구란 부사처럼 음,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의 전체를 수식해줍니다.
음. 네.
명사란 사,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대명사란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입니다. 동사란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동사, 동사와 형, 정확한 뜻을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동사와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합니다. 명사의 두 종류는 불가산명사와 가산명사가 있는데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이고 가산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동사의 세 종류에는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네, 오케이.
문장의 오형, 문장의 오형식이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 동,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만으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이형식 문장이란 주어, 동사, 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이때 보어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입니다. 삼형식 문장이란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목적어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와 대명사입니다. 하지 않은 동사는 자동사에 있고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하는 동사는 타동사입니다.
네.
완, 완전 자동사는 목적어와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입니다.
아, 명사란 이름이나 아니, 사람이나
네. 음.
동사는 주어의 상태나 동작을 나타냅니다.
사물의 이름.
대명사가 뭐예요?
대명사는 사, 명사의 이름을 대신하여 씁니다.
전치사가 뭐예요?
전치사는 전치사는 그 상, 그 소유, 위치, 바, 방향, 시간 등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접속사가 뭐예요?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이어주는 말.
자, 그러면 시제에 열두 시제를 다 말해보세요.
과거, 현재, 미래, 과거 진행, 현재 진행, 미래 진행,
음, 음, 음.
네,
가정 완료, 미래 완료, 과거 완료, 현재 진.
완료, 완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일 인칭은 나와 우리를는 일 인칭이고 말하는 사람을 뜻하고 이 인칭은 너와 너희들을 이 인칭이고 듣는 사람을 뜻하고 삼 인칭은 나와 너를 제외한 그것, 그것들, 그녀, 그것, 그를.
평서문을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 보세요.
나는 논다.
나는 논다.
나는 공을 찬다.
나는 공을 찬다. 방금 이것은 긍정 평서문인가요? 부정 평서문인가요?
긍정 청소.
부정 평서문으로 만들어 보세요.
난 놀지 않는다.
나는 공을 차지 않는다.
오케이. Yes, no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세요.
나는 나는 노냐?
음. <laughs> 존댓말로 해주시기
나는 놀고 있.
나는 공을 찰까?
바랍니다. 부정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세요.
나 공을 차지 않을까?
차지 않을까?
나는 놀지 않을까.
놀지 않을까? 의문사 의문문.
그렇지 않을까?
너는 언제 놀 거야?
어, 너는 어디서 만들어주세요.
나는 나는 공을 어디에서 찰까?
오케이. 어디? 그 다음에 청유문 만들어 보세요.
공, 공을 찾아.
우리 놀자.
공을 찾아. 그렇지. 놀자. 부정 청유문은?
공을 차지 않자.
놀지 말자.
놀지 말자.
공을 차지 말자.
차지 말자. 어, 마지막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그 센스를 발휘해서 맞히는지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만 이게 팍 떠오르거든요. 할 수 없다.
불가.
불가산동사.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
한 개.
단수.
단수.
저거 보어 둘 다 필요로 하지 않는다.
완전자동사.
그렇죠. 완전 is, was, were.
오형 비동사예요.
오, 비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삼형식.
주요소 문장이 아닌
문장의 주요소 맞습니다. 구, 절과 절, 단어와 단어.
접속사.
그렇죠. 접속사.